근육의 약 70%가 밀집된 하체. 하지만 노화가 빨리 오는 부위이기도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급격히 감소하는데 막상 하체 건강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간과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 힘이 점점 없어지는 느낌이 들어요. 갱년기 증상으로 평소 입던 옷이 작아져서 스트레스예요. 허벅지와 다리가 너무 약해 고민이에요.
이런 고민을 갖고 계시다면 이번 영상을 꼭 시청해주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개그맨 김신영씨가 살을 뺀 비법과 더불어 50대 이후 다리 근육을 증가시키는 가장 빠른 운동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년을 아름답게 중년 비만 클리닉입니다.
50세 이후에도 근육을 만들 수 있을까요?
당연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을 늘리는 것이 더 어려운 것은 사실이지만 그 사실에 집중할 필요는 없습니다. 꾸준함 앞에서는 나이도 근육도 장사 없습니다. 실제로 83세 이정재 어르신은 나이와 몸에 대한 선입견을 바꿔놨습니다. 치매에 걸린 아내를 간호하다 힘에 부쳐 운동을 시작한 지 불과 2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몸은 20년 전으로 돌아갔고 자신이 건강해진 만큼 아내의 상태도 좋아졌다고 합니다. 이정재 어르신이 하셨다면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정재 어르신처럼 헬스를 다니며 몸짱이 되어야 하는 거 아니냐고요? 물론 멋진 몸매를 만들어 보디빌딩 대회를 나가는 것도 좋지만 건강을 위해서라면 일주일 3번 정도만 근력 운동을 해주셔도 충분합니다. 특히 하체에는 대둔근, 대퇴사두근, 햄스트링 등 신체에 큰 근육이 포진해 있습니다. 큰 근육을 운동하려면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만큼 더 많은 칼로리를 태우게 됩니다. 때문에 중년 이후 체중 감량을 목표로 하고 계시다면 유산소 운동과 함께 하체 근력 운동을 해주면 좋습니다. 무엇보다 상체에 비해 하체 근력이 약하면 신체 근육 비율의 대칭이 안 좋아지기 때문에 다리 근력이 상체에 비해 떨어지는 분들과 하체 근력이 줄어들어 체력 저하가 심한 분들은 꼭 하체 근력 운동 비중을 늘리셔야 합니다. 오늘 알려드릴 하체 근력 강화 운동은 일주일에 최소 2번, 1분, 3세트씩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 운동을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운동은 식후보다는 식전에 하시는 게 지방이 더 효율적으로 탄다고 하니 웬만하면 식전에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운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햄스트링 스트레칭. 햄스트링을 스트레칭 해줘야 하는 이유는 햄스트링이 엉덩이 근육에 붙어 있기 때문인데요. 이때 엉덩이 근육보다 햄스트링이 강할 경우 자신이 먼저 힘을 쓰겠다며 엉덩이에 힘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엉덩이 근육에 자극을 주기 위해서는 운동을 하기 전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꼭 해주세요. 햄스트링 스트레칭 운동 방법. 똑바로 선 자세에서 한쪽 다리를 앞으로 내밀어줍니다. 앞에 있는 다리는 곧게 펴고 뒤에 있는 다리의 무릎은 살짝 굽혀줍니다. 고관절을 접어주며 엉덩이를 뒤로 빼줍니다. 허벅지 뒤가 당기는 것을 느껴줍니다. 한쪽당 15초에서 30초를 호흡하며 스트레칭 해주세요. 이제 60초간 스트레칭을 실시해주세요. 허벅지 뒤쪽이 당겨지는 느낌이 아닌 허리 쪽 통증이 생긴다면 자세를 다시 한번 점검해주세요. 허리는 정상적인 요추 전만 상태를 유지해주시고 과도하게 꺾이는 요추 전만이거나 요추 후만 자세가 되는 경우 다리를 좁히거나 고개를 조금만 숙여 스트레칭 강도를 낮춰서 진행해주세요. 이제 반대쪽 다리를 스트레칭 해주세요.
60초가 지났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햄스트링 스트레칭만 꾸준히 해줘도 무릎과 허리 통증이 많이 나아지실 겁니다. 다음 동작을 준비해주세요. 제자리 런지. 런지는 엉덩이와 대퇴사두근, 햄스트링과 종아리 근육을 강화하는 가장 효과적인 하체 운동 중 하나입니다. 이 근육들이 발달하면 무릎이 더 튼튼해지고 몸을 움직이기도 더 편해지실 겁니다. 제자리 런지 운동 방법. 이 운동은 똑바로 서기와 런지 동작의 두 가지 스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의자를 가져와서 자신의 왼쪽에 둡니다. 그리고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리고 서주세요. 척추를 가장 길게 늘려주고 머리 뒤쪽을 천장으로 보내줍니다. 그리고 턱을 당겨줍니다. 오른손을 옆구리에 대줍니다. 두 번째, 오른발을 크게 앞으로 내보내고 몸통은 정면을 향하도록 유지해줍니다. 왼발을 뒤로 보내면서 균형을 위해 다리를 어깨 너비로 유지해주세요. 호흡을 들이쉬면서 두 다리를 구부려줍니다. 이때 몸을 지지하기 위해 의자를 이용해주세요. 앞쪽 무릎이 90도가 될 때까지 구부리고 뒤쪽 다리가 바닥과 평행이 되도록 만들어줍니다. 이때 뒤 다리의 발 뒤꿈치는 바닥에서 떼세요. 숨을 내쉬며 앞발을 누르며 일어나주세요. 필요하다면 왼손도 함께 사용해서 일어나주세요. 만약 깊이 내려가는 게 힘들다면 조금만 내려가도 괜찮습니다. 물론 아주 깊게 내려가서 바닥에 무릎이 닿을 필요도 없습니다. 이제 60초간 제자리 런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작을 할 때 몸통이 직선을 유지하도록 신경 써주세요. 또 런지 동작 시 앞 다리의 무릎이 발가락보다 앞으로 나가면 부상의 위험이 있으니 자세를 정확히 하는데 집중해주세요. 30초가 지났습니다. 이제 몸을 돌려 반대 방향으로 해주세요. 60초가 지났습니다. 멋집니다. 런지는 근력과 함께 유연성과 균형 감각을 모두 필요로 하기 때문에 쉬운 운동은 아닙니다. 처음부터 잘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모든 운동은 하면 할수록 늡니다. 1분 동안 하는 게 어렵다면 할 수 있는 만큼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운동을 준비해 주세요. 벽 스쿼트 버티기. 벽 스쿼트 버티기는 일반적인 스쿼트와 다르게 부상의 위험 없이 안전하게 하체 근력을 향상시키며 언제 어디서나 쉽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개그맨 김신영 씨도 이 운동을 통해 2달 만에 8kg을 뺐다고 하니 운동 효과는 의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벽 스쿼트 버티기 운동 방법. 먼저 발 뒤꿈치가 벽에서 30에서 50cm 정도 거리를 두고 다리는 어깨 너비로 서서 벽에 등을 대세요. 이때 발끝은 살짝 바깥쪽을 향하도록 해줍니다. 무릎의 중앙이 두 번째 발가락과 일직선이 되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허벅지가 바닥과 평행이 될 때까지 무릎을 90도 정도로 자세를 낮춰주세요. 이때 허리 아래 꼬리뼈부터 머리까지 상체 전체가 벽에 붙어 있도록 배에 힘을 주세요. 할 수 있는 만큼 자세를 유지한 후 벽을 짚고 천천히 일어나서 휴식 후 동작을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60초 동안 벽 스쿼트 버티기를 해보겠습니다. 처음부터 1분 내내 버티실 필요는 없습니다. 10초든 20초든 버티실 수 있는 만큼 버텼다가 벽을 짚고 천천히 일어나 휴식 후 다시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무릎 사이가 모이거나 벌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시고 급하게 일어나지 말고 천천히 코어를 유지하며 일어나주세요. 60초가 지났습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힘들고 허벅지가 타는 기분이 들었을 겁니다. 운동 효과가 좋았다는 증거입니다. 오늘 햄스트링 스트레칭부터 런지, 벽 스쿼트 버티기까지 운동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움직이면서 하는 운동인 등장성 운동과 버티는 운동인 등척성 운동 둘 다 하셨기 때문에 훨씬 효과가 좋으셨을 겁니다. 오늘 단 3분으로 하체 근력이 증가하였기 때문에 영양 보충만 잘해주신다면 근육량도 증가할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당장 운동을 못하셨더라도 괜찮습니다. 링크를 저장해두고 자신만의 시간이 날 때 짬을 내어 운동해주시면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조급한 마음으로 운동을 하게 되면 오히려 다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중년 비만 클리닉에서는 나의 중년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줄 좋은 정보를 갖고 찾아오겠습니다. 내용이 좋으셨으면 구독까지는 괜찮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